어, 육아 문화를 긍정적으로 만들고 또 육아 존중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사실은 정책과 제도가 뒷받침되지 않으면 그 부분이 매우 힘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어, 그럼 중요한 것은 남성이 육아를 같이 할 수 있는 제도적인 기반이라고 보여지는데요. 육아를 했을 때 사실 가장 행복해야 되는 사람은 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런데 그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이 불행하면 안 되겠죠. 그래서 육아하는 사람들도 행복해야 됩니다.